안녕하세요, 이 박사예요. 아, 왜 나왔냐고? 아, 먹삼분식 떡볶이가 나왔어. 그래? 다들 모르고 있었나봐. 자, 잡수만봐요. 어쭈구리. 먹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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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삼분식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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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삼분식. 디리디리딩디리 디리디딩디 짜단 짜다다다다단단단. 원숭이 집으로 들어가 떡볶이 시키고 앉아서 먹삼분식 팔도 원숭이는 떡볶이를 잘 먹고 공부해. 오리지널 진할 먹삼분식, 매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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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삼분식. 헤이 짜장 짜장 먹삼분식, 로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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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삼분식. 원숭이 학교로 들어가 떡볶이 시키고 앉아서 먹삼분식 팔도 원숭이는 떡볶이로 수업을 버티네. 먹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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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삼분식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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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이 좋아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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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기분 좋아. 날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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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트레스. 원숭이 회사로 들어가 떡볶이 시키고 앉아서 먹삼분식 팔도 원숭이는 떡볶이로 야구를 버티네. 오리지널 진할 먹삼분식, 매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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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삼분식. 헤이 짜장 짜장 먹삼분식, 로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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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삼분식. 대한민국 1등 떡볶이 먹삼분식.